너지?
아야.
니 이백만 원 훔쳤지?
아니에요.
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? 한 남자가 뛰어오는데
아저씨, 뭐 하시는 거예요?
내가 뭘 하든 상관 마.
이봐요, 아저씨, 대체 뭘 찾는 거예요?
어, 엄마?
아, 짜증나게 진짜 말 많네. 닥치고 가만히 있어.
아저씨, 대체 뭘 찾는데요?
뭘 물어봐 이거지야.
페트병에 화풀이는 하지만
아저씨, 제대로 말 좀 해봐요.
야, 이거지.
아야.
네가 내 돈 이백만 원 훔쳤지?
아니에요. 제가 안 훔쳤어요. 전 여기서 페트만 주웠는데 정말 몰라요.
모르면 모른다고 해야지. 말이 이렇게 많어?
아야, 아프잖아요. 자꾸 왜 때려요?
그러니깐 왜 까불어? 재수없게.
이 광경을 본 딸은 따지러 가다가 진상 남자가 잃어버린 돈을 발견하는데
어이, 아가씨, 내 돈 못 봤어?
아야.
이백만 원에 고무줄 끼워져 있었어?
저기요, 아저씨. 어떻게 멀쩡하게 와서 보자마자 사람 때려요? 그리고 무슨 돈이요? 저쪽에 가서 찾아보던지. 아야.
못 봤으면 무슨 헛소리야?
이번엔 맞고.
아여야.
빨리 꺼져.
두고 봐.
으흐흐, 이런 일한다고 무시나 당하고 진짜 으흐.
엄마, 괜찮아. 울지 마.
다현아, 여긴 어떡해?
엄마, 이 돈 받아. 오다가 주웠어.
다현아, 아니야. 주운 돈은 경찰서에 갖다 줘야지.
엄마, 이 돈은 아니다. 이 돈은 그냥 피해 보상금이라고 생각해.
다현아, 진짜 괜찮을까?
당연하지. 못 믿겠으면 사람들한테 물어보자.
이 돈을 제가 받아도 정말 괜찮을까요? 여러분의 의견 부탁드려요.